자, 2025년 8월 26일 화요일입니다. 자, 오늘도 한번 활기차게 한번 시작해 볼 거고요. 요즘 그 조합장 보궐선거가 있는데 화장실 들어가서 잠깐 LPG 충전소 화장실 들어가면서 잠깐 들었는데 역시 인신공격이 난무하더군요. 뭐 얘는 어떻고 저는 어떻고 어떤 그 조합원에 대해서 어떠한 정책을 가지고 있고 앞으로 무엇을 할 것이라는 그런 얘기는 전혀 없고 오로지 그냥 인신공격. 이게 우리나라 정치인들이 우리나라를 이렇게 만든 거예요. 민주주의 그러면 정말 얼마나 그 좋은 의미를 가지고 있고, 그 뜻이 얼마나 깊은 뜻이 있는데 우리나라 정치인들이 권력에 눈이 멀어갖고 맨 네거티브적인 그런 인신공격, 남을 욕해야만 자기가 정당화되는 또 그런 세상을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 밑에 국민들도 똑같이 따라가는 거예요. 똑같이. 그러니까 소크라테스가 말한 진짜 배부른 돼지가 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도 제가 엊그제도 얘기했지만 그 뭐 오물 처리한다든가 뭐 아니면 길방 수수료라든가 이런 거, 그런 말도 안 되는 것들에 대한 수수료를 떼는 것에 대해서 누군가 얘기를 누군가 정책을 갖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인신공격이에요. 인신공격. 오로지. 참 진짜 마음이 아픈, 진짜 가슴이 아픈 그런 상황이 조금 전에 있었어요. 참 말 한마디 하려고 그랬는데, 에휴, 말하면 뭐합니까? 어차피 누군가의 편이 돼서 남을 욕하기 바쁜 사람들인데 그런 사람들이 남의 얘기는 뭐 듣기는 하겠습니까? 오히려 인신공격하는 사람이 오히려 나한테 인신공격을 하지. 그것이 버릇이고 그것이 최고의 수단과 방법인 줄 알고 있는 사람들인데 어쨌든 마음이 좀 아프더라고요. 어쨌든 그건 그거고 저는 저고 열심히 해야겠습니다. 이번 선거 때 여러분들 조합원 여러분들 잘 뽑으세요. 여러분들 인신공격하는 애들, 걔들 정책 한번 잘 보세요. 뭐가 있는지, 과연 조합원들을 위해서 뭐가 있는지.
저는 비가맹이지만 가맹분들도 10,000명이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티블루하고 마이캡하고 조합원 5분의 1이에요. 25%가 저희 막 가맹이에요. 그러면 자기 조합원들인데 최소한 가맹과 비가맹 조합원들에 대한 카카오에 대해서 그 권리를 지켜줄 생각을 해야지. 무슨 서로 욕이나 하고 정말 욕먹을 사람은 카카오예요. 예?
1km 앞 우회전입니다.
그 말이나 됩니까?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말도 안 되는 그 두 달 전만 해도 그 과징금 39억 그 아시잖아요. 길손님 그 저기 막 그 수수료 받아가지고 두 달 전이에요.
잠시 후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두 달 전. 과징금 39억 맞은 게. 근데 지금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새로 정권이 바뀌어서 새로 뽑힌 공정거래위원장이 뭐래요?
500m 앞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법을 만들어야 된다잖아요. 법을. 그럼 그 전에 공정거래위원장은 범법자인 거예요?
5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없는 법도 만들어가지고 자기가 카카오를 그렇게 그 저기하게 참 진짜 이 조합원들이라도 정신 차리고 조합장 뽑을 때, 예? 그 조합원의 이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인물을 뽑아야 되는 거예요. 이런 건 정책위가 아니잖아요. 예? 여하튼 선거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 심지어는 그 제 친구 그 열성당원 있다고 그러죠, 카카오에.
500m 앞 우회전입니다.
심지어는 한 티업이 예전에 밀어주는 조합장이 있었어요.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물론 다행히 뭐 조합장이 되진 않았지만 그 친구가.
잠시 후 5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한 티업이 밀어주는 조합장이 만약에 된다고 생각해봐요. 얼마나 골 때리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모쪼록 투표 잘 해가지고 권리를 잘 찾아 먹으시길 바랍니다.
300m 앞 우회전입니다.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첫콜 손님 잘 내려드렸습니다. 이 손님은 콜 승차지에서부터 그러니까 기사가 편안하게 운행할 수 있도록 큰 길을 안내해 주고요. 좀 돌아가도 그 내리주면서도 하차지에서도 나가는 길을 딱 알려주시네. 아, 저런 분들 너무 좋아. 정말 너무 좋아. 진짜네. 그냥 바로 바로 큰 길 나오네. 승객 여러분들 요런 거,
전방에 교통약자 보호구역입니다.
요런 거 좀 해주시면 참 진짜 좋겠어요.
제한 속도를 준수하십시오.
이거는 뭐 매너라고 말하기도 그렇고 에티켓이라고 말하기도 좀 그런데, 여러분들 그 작은 배려, 그 배려 하나가 기사들은 굉장히 그 고맙게 생각해요.
어쨌든 첫 번째 손님 무사히 잘 모셔다 드렸습니다. 왜 그런 말씀을 드리냐면, 골목에 들어가면 사실 기사는 어디로 나가야 될지, 어이 뭐야, 씨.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어디로 나가야 될지 몰라요, 진짜로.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알잖아요, 자기 동네니까. 그러니까 그런 걸 좀 배려해 주시면 참 기사한테는 큰 도움이 돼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1km 앞 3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자, 두 번째 콜 받았습니다. 두 번째 콜은 픽업거리가 좀 멉니다. 2.3km 정도 되고요. 목적지는 광명 기차역입니다. KTX역. 유튜브 보니까 전라도 광주 법인 택시들이 거의 문을 닫을 수준이랍니다. <coughs> 근데 저도 좀 약간 좀 그런 게, 자, 법인 택시든 개인 택시든 솔직히 손님들, 승객들 운송하는 그 운송 사업 중에 뭐 마을버스든 버스든 뭐 전철이든 기차든 뭐 전부 다 정부에서 많은 지원이 있는데, 개인 택시나 법인 택시, 택시 같은 경우는 너무 열악해요. 같은 공공 서비스의 어떤 그 개념이 약간 좀 있는데, 왜 그 택시 기사들은 소외되고 있는지 난 그것도 참 안타까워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좀 개인 택시 조합에서 조합장이 좀 신경을 쓰고 그래야 되는데, 아, 욕이나 했었고서 인신공격이나 했었고, 그 인신공격하는 애들은 가만히 보면 나중에 그 사람이 조합장 되면 이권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권이 있는 사람들. 여러분들 그 인신공격하는 사람들 현혹되지 마세요. 나중에 그 사람들이 뽑아달라는 사람 뽑아줘봐요. 그 사람들 어느 이권이 있는지 개입돼 있지. 그러니까 이런 카카오한테는 아까 말한 그런 왜 그 뭐지? 니네들 수수료 말고 다른 걸 다 가져가느냐. 그거에 대해서 뭐 어떤 대의원이 말한 것처럼 무슨 운영이 안 된다. 그러면 씨 하지 말아야지. 그러면 왜 그걸 갖다가 왜 기사들한테 자기들이 운영을 못하는 걸 왜 기사들한테 그 전가하냐고요.
1km 앞 시흥동 안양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잠시 후 30.
그리고 서울시를 향해서는 이런 어떤 기사들의 처우에 대해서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그런 정책들을 내놔야지. 무슨, 어느 분이 그러시더구만. 조합장이라는 게 뭐 겨우 만나봤자 무슨 택시 정책과장, 택시과장, 물류과장인가 뭐 그런 과장급이나 만나고 있다고. 시장 정도는 한번 만나서 얘기를 해야죠. 말이 5만 명이지 엄청난 거예요. 그 딸린 식구들까지 하면, 법인 택시까지 하면 그 굉장히 택시 종사자들이 얼마나 많은데, 서울에 있는 민주노총보다 더 많아요, 택시 종사자들이. 왜
300m 앞에 시속 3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자기 역할도 못하라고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이 손님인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추가로 입력해주세요.
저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손님. 진짜 깜짝 놀랐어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난 30대인 줄 알았더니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근 50대네? 나 진짜 너무 놀랐네. 오, 사람이 이렇게 어떻게 저렇게 젊어 보이지? 야, 자기 관리 진짜 잘하나 보다. 아니면 타고났던가. 야, 지금 금천구청에 내려드렸는데 우리 손님 깜짝 놀랐어요. 나한테 나이를 물어보길래 그거 얘기해줬더니 자기 얘기를 내가 또 물어봤어요. 거꾸로. 몇 살이냐, 당신은 몇 살이냐 그랬더니 나 진짜 깜짝 놀랐어요. <laughs> 어떻게 저렇게 젊어 보이지?
카카오티.
아직 미혼이신가 봐요. 뭐 오빠 오빠 하면서 데이트하러 가는 것 같은데. 하기야 뭐 애를
서비스와 연결할 수 없습니다. 잠시 후 다시 말씀해 주세요.
낳았으면 어쩌면 저렇게 젊어 보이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어쨌든 굉장히 굉장히 젊어 보였어요. 우버가 지금 종로구 콜을 줬어요. 이제 저도 지금 7시 가까이 돼가거든요. 화장실 한번 들렸다가 저도 이제 시내 쪽으로 빠져나가는 그런 방법을 써야 돼요. 만약에 이 시간대에 빠져나가지 못하면 계속 금천구에 발이 묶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슬슬 빠져나가는 방법을 모색해야겠습니다. 아까 타실 때 제가 영상에 담았거든요. 타시는 걸. 저 손님인가 봅니다. 이렇게. 근데 여러분들 보기에도 뭐 보일지 모르겠는데 저분이 거의 50에 가깝다면 믿겠어요? 나 깜짝 놀랐다니까요. 어이.
지금 시내로 나가려고 하는데 카카오콜이 지금 연속 지금까지 5개 올렸거든요.
카카오티 200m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다 그 광명 아니면 고척동, 뭐 오류동 뭐 이런 쪽이에요. 그래서 지금 계속 콜을 안 받고 있어요. 픽업거리도 물론 거의 뭐 3km에 가깝고요. 일단 저는 무조건 빠져나가는 콜만 받겠습니다. 지금 진짜 7시 13분인데 지금 빠져나가지 못하면 여기에 꽁꽁 묶여 있어요. 자, 손님 타십니다.
목적지
딱 모팅해야 되는데 차를. 아, 싫다 싫어. 참 진짜 화가 난다, 화가 나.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구간입니다.
오늘은 화요일이라 그런지 생각보다 사람이 없네요. 오늘은 화요일이라 그런지 생각보다 사람이 없네요.
카카오티.
배차가 완료된 콜이랍니다. 그냥 한 바퀴 돌고 나가야겠습니다. 여기 들어오지 말라고 그랬는데 우리 구독자님께서.
우리 구독자님께서 여기 들어오지 말라고 그랬는데 나갑시다. 오늘은 그냥 콜 기다리지 말고 그냥 나가자고요. 배차가 완료된 콜이랍니다. 이런 데서 외국인도 손목치기 하나? <laughs> 네, 궁금합니다. 네? 너무, 너무, 너무 들어왔는데? 너무 들어왔는데, 이거? 이거 뭐야, 또 달라붙어 버리네, 이게. 제가 너무 나왔나봐요.
100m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없습니다. 없어요.
콜이 없습니다. 죽겠습니다, 여러분. 아주 죽겠습니다.
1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세 번인가 네 번을 뜨네. 안 잡나. 콜이 없으니 갑자기 배가 고파지는 건 뭡니까 이거? 화요일인가요? 콜이 없으니까 갑자기 배가 고파져서요. 밥을 맛있게 먹었는데 먹고 나니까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4시간 지났는데 5만원 했습니다. 5만원. 여러분 믿어주십니까? 4시간에 5만원이라니. 아, 화요일은 화요일인데 참 깝깝합니다. 근 1시간 만에 콜 하나 받은 것 같은데요. 마포에서 한강로 용산. 아이고 참. <laughs> 아휴. 온다콜로 대치동 콜 잡았습니다. 용산에서 지금 대치동 모시고 왔는데 저분은 뭐 군인이신가 봐요. 잠꼬대도 막 뭐 했습니다, 뭐 했습니다, 뭐 다짜로 끝나는 말 막 하네. 부스럭 거리는 소리에 깜짝 놀래가지고 지금 뭐라고 하셨습니까? 딱 물어보네. 이게 도발적인 게 아니라 그냥 아 지금 뭐라고 하신 겁니까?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왜 그 VIP들이 뭐라고 말했을 때 잘못 들었으면 아, 뭐라고 하신 겁니까? 뭐 이런 식으로 물은 그런 정중한 어조. 여하튼 그랬습니다.
스윙 택시 2,000원 보너스 콜.
콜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2,500원 보너스 콜.
광명시 하안동 콜 잡았습니다.
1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잖아. 3시 반 퇴근이다? 이게.
네, 광명시 하안동 12단지 손님은 잘 내려드렸고요. 거기에서 바로 여기 가산 디지털 단지 쪽이 가까워서 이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쭉 직진해서 뭐 내 차례까지 올지 모르겠지만 뭐 콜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난번에 보여줬다시피 가맹들 다 빼고 심지어는 광명시 가맹까지 빼고 나서 그 다음에 나한테 콜을 주더구만. 오늘도 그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 여의도 쪽으로 갑니다. 여의도를 향해서 갑니다. 예, 출발하겠습니다.
언제나 곁에 있는 친절한 택시.
예. 손님, 수원 손님 종로에서 잘 모셔다 드렸고요. 아유, <laughs> 아무리 깨워도 일어나질 않아가지고 아주 애먹었습니다.
5.8km 앞 의왕공천 지하차도까지 직진입니다.
더 웃기는 건 발냄새, 그 발냄새 나는 걸 양말 신고, 양말 벗고, 완전 집처럼, 자기 집처럼 양말 벗고 그 발냄새 나는 걸 그냥 그 눈에다가 딱 그냥 해놓고, 그리고 결국은 씨 냄새가 하도 심해가지고 지금 차 세워놓고 지금 세차했어요. 아, 나 참. 사람은 참 좋은데 <laughs> 정말 얼마나 웃겼냐면은, 아저씨 남산 1호 터널 들어가기 전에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저기 뭐야 소변 좀 보게 아무데나 좀 세워줘요. 근데 그 왜 지하차도 위에서 이렇게 세종호텔 그 지하차도 위에서 좌회전하면은 남산 1호 터널이잖아요. 그럼 오른쪽으로 이렇게 좀 빠지는 데 있잖아요. 근데 좌회전 하는 데서 신호대기하고 있는데 그 말을 했어요. 아저씨 좌회전해서 오른쪽으로 좀 세워줘요. 네. 그리고 좌회전하고 바로 오른쪽 그 얼마 안 되잖아요. 그거 오른쪽으로 빠지는데 딱 빠져서 손님 그러니까 벌써 잠들어 버린 거야. <laughs> 아무리 깨워도 안 일어나 그때부터. 그러더니 내 저마 그 다 한 5km 정도 남았는데 갑자기 아저씨 아저씨 오른쪽에 세워주세요 그러는 거예요. 또 일어나가지고 오른쪽에 세워주니까 또 화장실 갔다 왔어요. 근데 더 웃기는 건 또 잠들어 버렸어요.
200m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잠들었는데
600m 앞에 시속 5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목적지에 도착해서 깨우니까 또 안 일어나요. 그래서 결국은 경찰까지 왔어요.
아휴, 하여튼 진이 다 빠졌습니다. 그분 때문에. 요금은 52,000원 정도 나왔고요.
300m 앞에 시속 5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지금 7시간 15분 현재 했고요. 지금 여기 수원이에요. 이제 올라가야 돼요. 7시간 15분 정도 했고요. 미터기 요금은 18만 6천 원이에요. 18만 6천 원. 지금 서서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 뭐 복귀콜이 있겠습니까? 그냥 무작정 올라가는 거죠. 자, 8월 26일 화요일 야간 업무를 정리할까 합니다. 총 주행거리는 178.2km고요. 시간은 7시간 51분, 8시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자, 영업거리는 111.3km고요. 영업 횟수는 12회, 수익금은 18만 6천원입니다. 조금 전에 제가 굉장히 자주 보는 그 분이 계시는데, 유튜브 하시는 분이, 그분이 고양시 분이에요. 고양시 법인택시 하시는 분인데, <clears throat> 유튜브 진짜 열심히 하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기사들한테 좋은 정보도 많이 알려주시는 분이고, 그분이 고양시의 한 법인택시, 그분이 속해 있는 법인택시의 그 가맹기사분들과 비가맹 기사분들의 그 수익을, 그러니까 월급, 급여를 그 비교를 한 표를 보여주더라고요. 근데 평균적으로 보니까 가맹이나 비가맹이나 그 법인 기사님들은 그 월 급여가 비슷하더라고요. 근데 오히려 비가맹이 조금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분 말씀하시는 거는 수수료 문제로 사납금이 뭐 하루에 한 2만원 정도 차이 난대요. 그러니까 한 달이면 26일 근무하면 52만원이죠. 그러니까 사납금이 52만원의 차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매출은 높은데 수수료나 이런 걸 제하고 나니까 결국은 그 비가맹 법인 기사들이 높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개인 택시 같은 경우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그 사람들은 회사가 기준금을 하루에 2만원 올려서 한 달에 52만원을 가져가지만 실제로 그 개인택시 같은 경우는 수수료가 52만원까지는 안 나올 거예요, 아마. 52만원 나오려고 그러면은 매출이 한 1200에서 한 1500 정도 사이여야 될걸요. 그러니까 개인 택시는 가맹과 비가맹의 차이가 어느 정도 현저하게 나는데, 법인 택시는 역시 회사가 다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니 누가 택시기사를 하려고 하겠어요. 법인 택시기사를. 다 빠져나가지. 법인 택시는 그것부터 바꿔야 돼요. 일단 그분이 비교한 결과는 법인 택시는 그랬답니다. 비가맹이 1차던 주야간 교대던 비가맹이 좀 많았다는, 월 급여가 더 많았다는 그 얘기를 들었습니다. 개인 택시는 약간 좀 틀릴 것 같고요. 어쨌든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어제는 15만원 했는데 그래도 오늘은 18만 6천원이나 해서 좀 마음의 위안은 됩니다. 물론 어제하고 오늘하고 근무 시간은 차이가 있어요. 오늘 더 많이 했죠. 어쨌든 그랬습니다. 자, 여러분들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요. 특히 상한 음식, 쉰 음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감사합니다.